<laughs> 네, 안녕하세요. 유민경 리포터입니다. 아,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속에 저장하고 싶은 책의 내용이 있어서 카메라 열었습니다. 어, 따르릉 티비를 음, 자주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어, 사실 제가 이제 유튜브 시작한 지 이제 일 년 반 정도? 아직 조금 덜 됐는데, 어, 처음에는 이게 좀 지금보다 다른 컨텐츠로 시작을 하다가 계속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고 성장하고 함께 좀 발전하는 그런 초, 좋은 소통의 이야기, 또 내가 성장하는 이야기 가지고 따르릉 티비 함께하고 있습니다. 어, 마치, 음, 내가 평생 살고 싶은, 어, 이런 마인드, 아, 이렇게 살면 되겠다. 아, 이렇게 하면 내가 발전하겠다. 내가 이렇게 하면 성공하겠는데? 라고 생각하는 다양한 깨달음과 느낌, 그리고 또 책을 통해서 배우는 것들을, 어, 이왕이면 혼자 알고 있는 것보다 많은 분들과 함께 공유하는 게 너무 좋잖아요. 또 이런 유튜브라는 플랫폼이 생겨서 더 좋은 것 같아요. 오늘은 당신이 쓰는 단어가 당신의 행동을 결정한다라는, 어, 최고가 되라, 최고가 되라. 에릭 라르센이 지은 최고가 되라. 백구십구 페이지에 있는 당신이 쓰는 단어가 당신의 행동을 결정한다. 음, 좋은 내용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밑줄도 긋고 책도 많이 접어놓은 부분인데요. 음, 이렇게 또 기록해 놓지 않으면 그냥 또 그냥 흘러갈 것 같아서 너무너무 좋은 내용들이 많이 있습니다. 혹시라도, 어, 이 책, 어, 보실 수 있는 분들은 이 책은 하나 소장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이 책에 나와 있는 내용들 자세하게 조금 설명해드린 영상들을 많이 있으니까요. 어, 영상들 쭉 보시면 또 도움이 될 것 같고, 음, 내가 정말 청-, 성공하고 최고가 되고 싶은 분들은 책 사서 읽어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다, 당신이 사용하는 단어는 감정에 영향을 미친대요. 감정은 행동에 영향을 미치죠. 맞습니다. 내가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이 언어로 인해서 내 감정이 생기고요. 이 감정이 만들어지면 이 감정으로 인해서 행동하게 되는 거거든요. 결국 동기부여라는 것도 감정의 일종인 거죠. 내 감정, 내 동기부여, 긍정적인 동기부여가 일어났다면 나는 그 행동과, 어, 그 행동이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알기 때문에 내 목표를 위해서 행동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 행동은 당신이 옳은 선택을 할지 그른 선택을 할지 결정을 해줍니다. 결국에 내가 옳은 선택을 할 수 있느냐 그른 선택을 하느냐는 내가 가지고 있는 언어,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가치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선택의 가치가.
네. 이, 그 이 차 세계대전 참전용사였던 어떤 장군과 대화를 나눴습니다. 어, 그 사람은 연설을 굉장히 많이 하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이 에릭 라르센이 물어봤대요. 그런데 피곤하지 않으세요? 이젠 나이가 있으시잖아요. 음, 피곤하냐고요? 그가 얼굴을 약간 찡그리면서 말했대요. 나는 그 단어는 안 씁니다. 나는 그 단어는 안 씁니다. 그러고 나서 피곤하다는 말을 했더니 더 피곤해지는 경험을 자기는 너무 많이 했다는 거죠. 자기가 피곤이라는 단어를 쓰는 순간 내 감정이 피곤하다고 느끼고 또 실제로 그렇게 행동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피곤한 사람처럼. 많은 사람들이 피곤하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길었던 하루 일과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 가족들에게 피곤하다고 말하죠. 그리고 가족들도 물어봅니다. 여보, 오늘 많이 피곤했죠? 안 피곤했는데. 안 피곤했는데 내가 쓰는 이 단어로 그 사람 피곤하게 <laughs> 만들어버리는 거죠. 그러고 나서 다음 순서는 뭘까요? 아마 어딘가에 이렇게 소파에 쓰러져 있겠죠? 음. 우리가 어떤 대상을 이미지나 소리와 연관시켜서 생각하듯이 당신이 피곤하다는 단어를 무언가와 연관시켜서 생각하기 때문이래요. 단어는 우리에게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맞습니다. 단어는 즉각적으로 정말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내가 쓰는 일상에 내가 쓰는 단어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평소에 불평불만을 많이 하고, 음, 뭐 업무의 성과도 좀 없고, 그 인간관계도 별로 좋지 않은 사람들의 언어 습관을 보잖아요. 그 언어 습관이 그대로, 그대로 배어져 있거든요. 저는 이제 스피치 코칭도 많이 하고 감정 코칭도 좀 하고 사람들을 만나서 약간 이제 뭐 이렇게 직업이나 뭐 이렇게 취업에 있어서 이렇게 솔루션도 좀 주고 하는데요. 사실 어, 처음 만나는 사람도 이 사람과 한 십 분? 음, 십 분 정도만 얘기를 해봐도 이 사람이 어떤 성격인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왔는지 이게 눈에 보이거든요. 그 사람의 언어로 인해서. 어, 전문가들은 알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사람이 쓰는 언어가 어떤 언어인지를 여러분들이 아시면, 아, 이 남자랑 결혼해도 되겠다. 아, 이 여자하고 결혼해도 되겠다. 이게 딱 보이거든요. 음, 평소에 내가 골라서 쓰는 그 언어, 언어. 사실 언어는요, 수십만 가지가 있지만 내가 보통 쓰는 일반적인 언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일반적인 언어는 내가 생각하고 있는 것, 내가 마음속으로 저장하고 있는 내 무의식 속에 잠재되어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표현이 되는데, 그것은 표정으로도 표현이 되고 행동으로도 표현이 되지만 가장 많이 우리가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언어이거든요. 언어, 말. 이 사람이 어떤 말을 쓰느냐에 따라서 이 사람의 직업도 알 수 있고 이 사람의 성격도 알 수 있고 이 사람의 집안 내력도 알 수 있어요. 내가 쓰는 언어에 따라서. 하물며 내가 쓰는 언어에 따라서 내 감정이 달라지고 그 감정으로 인해서 행동이 달라진다고 하니까 내가 골라서 쓰는 이 언어, 말의 습관, 말버릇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제 영상을 보면 말버릇과 관련된, 언어와 관련된 영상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뭐 제 영상은 뭐 자막도 사실 없고 음악도 없고 편집도 없어요. 그렇지만 어, 보시고 도움이 되시는 분들은 꾸준히 보시니까요. 음, 편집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 해주셔도 저는 어, 이렇게 할애, 이 녹화를 하는데 할애할 수는 있지만 편집하고 이러는 데는 아직은 제가 거기에 시간을 쏟아부을 수는 없어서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에요. 네. 그래도 여전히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음. 대다수 사람들이 어, 내가 쓰는 언어가 감정에 영향을 미치고 내 행동에 영향을 미친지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몰라요. 몰라요. 진짜 어, 너무 안타까워. 사실 초등학교에서 이걸 실험을 했는데요. 두 그룹으로 나눴어요. 한 그룹은 아주 무례한 그룹이라고 이름을 지었고 한쪽 그룹은 예의 바른 그룹이라고 이름을 지었습니다. 무례 그룹에게는 부정적인 단어를 던져주고 이 단어들을 선택해서 한 문장을 만들어봐라. 그리고 예의 바른 그룹에게는 긍정적인 단어만 딱 던져주고 여기에서 문장을 만들어봐라 했어요. 이 무례한 그룹은 당연히 부정적인 문장이 만들어졌겠죠. 뭐 누구를 뭐 죽이다, 뭐 도둑, 살인, 뭐 이런 단어들을 선택해서 폭력적인, 부정적인 단어를 만들어서 문장을 지었고, 긍정적인 팀들은 네, 너무나도 예쁘고 말만 들어도 기분이 좋아지는 굉장히 느낌이 좋은 네, 그런 단어를 만들었는데요. 그 단어를 보면서 문장을 만들고 난 후에 실험을 했어요. 누군가가 와서 일부러 어깨를 딱 부딪히는 실험을 했거든요. 그런데 진짜 놀라운 결과가 일어났는데, 이 무례 그룹, 부정적인 단어를 사용하고 부정적인 단어를 이용해서 문장을 만들었던 시간을 가졌던 아이들이 누군가가 어깨를 딱 부딪혔을 때 다 화를 냈어요.
화해 감정이 있었던 거죠. 부정적이고 폭력적이고 어, 그런 감, 그런 단어를 내가 자꾸 사용하고 나니까 이 내 안에 부정적인 감정이 이렇게 차 있어서 누군가 나에게 딱 이렇게 실수로 어깨를 부딪혔을 때 다 화, 화를 내는 말의 표현과 행동을 했어요. 그런데 예의 그룹은 긍정적인 단어를 사용했던 친구들이잖아요. 어깨를 부딪혔는데 오히려 사과를 하는 친구들. 어, 괜찮아? 자기가 이렇게 누군가가 와서 자기를 쳤는데도 불구하고 어, 괜찮아? 안 다쳤어? 이렇게. 그래서 진짜 평소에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에 따라 진짜 너무너무 많은 것들이 달라집니다. 저는 사실 예전에 되게 부정적인 감정과 굉장히 열등감과 약간 피해의식 같은 감정들이 저한테 되게 많아서 음, 겉으로는 사실 되게 부드러운 척 착한 척 했지만 사실 속으로 되게 나쁜, 나쁘게 생각하는 이런 거, 이게 색안경이 써 보여지는 이런 거, 이런 거 사실 되게 많았거든요. 그런데 제가 이렇게, 음, 마음 공부하고 책으로 되게 감정에 대한 것들을 많이 공부하고 언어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난 뒤에 아, 내가 사용하는 언어가 나의 인생을 만드는구나. 내가 이런 언어를 사용하면 나는 결국 이런 사람밖에 안 되는구나라는 거를 정말 절실하게 깨닫게 되면서 저, 제가 사용하는 언어가 굉장히 많이 달라졌고요. 이런 마인드가 부정적인 것에서 긍정적인 마인드로 굉장히 많이 바뀌었고, 그러면서 정말 삶이 정말 많이 달라졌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평소에 사용하시는 언어가 얼마나 중요한지, 당신이 쓰는 단어가 당신의 행동을 결정한다. 이 문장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당신이 쓰는 단어가 당신의 행동을 결정해요. 행동에 따라서 우리의 인생이 완전 바뀔 수 있잖아요. 정말 성공하는 길, 부자 되는 길, 건강해지는 길, 소통하는 길, 행복해지는 길, 즐거워지는 길. 결국 다 내, 내 행동으로 그 모든 것들이 다 결정이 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게 있다면 지금부터라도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단어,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언어, 말버릇, 말의 습관 어떤지 반드시 점검하시고 긍정적인 네, 마인드로 많이 바뀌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정은요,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엄청나게 빨리 생겨난대요. 내가 지금 굉장히 우울하고 기분 나빴음에도 불구하고 금방 뭐 아이스크림을 먹는다든지 맛있는 음식을 먹는다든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만난다든지 하면 그 힘들었던 감정에서 금방 바뀔 수 있잖아요. 또 즐겁고 행복했던 마음이었는데 굉장히 앞, 뭐 나쁜 소식을 들었거나 누군가가 나에게 정말 뭐 기분 나쁜 거를 했을 때 또 감정의 변화가 금방 일어나잖아요. 감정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굉장히 빨리 생겨납니다. 게다가 부정적인 단어는 그에 걸맞게 부정적인 감정을 창조하게 되는 거죠. 만약에 음, 만약에 아이가 물을 흘렸어요. 그러면 보통은 아, 그거 물 흘리면 안 돼. 그거 쏟으면 안 되지. 라고 말을 했을 때 아이는 안 돼 라는 단어는 못 들어오게 차단을 하고 이 흘리면 안 돼, 흘리면, 쏟으면이라는 단어가 입력이 된대요. 뇌에. 그러니까 내가 어떤 말을 했을 때 어디에 초점을 두고 말을 해야 되냐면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아니라 해야 할 것에 맞춰야 된다는 거죠. 쏟으면 안 돼가 아니라 흘, 쏟으면 안 돼가 아니라 어, 조심했어야지. 다치지는 않았니? 조금 더 주의하자. 조금 더 조심하자. 내가 해야 될 것에 초점을 맞춰서 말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죠? 그래서 남편이 매일 막 늦게 들어온다고 생각해 보세요. 왜 이렇게 늦게 들어와요? 언제까지 이렇게 늦게 들어올 거야? 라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네, 늦게 들어오는 그 말에 초점을 맞추는 게 아니라, 여보, 빨리 들어오세요. 여보, 오늘은 일찍 들어오세요. 라고 해야 될 일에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거죠. 부정적인 것이 아니라 긍정적이면서 행동해야 할 그 말에, 그 행동에 초점을 맞춰서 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내면의 대화를 이루는 또 한 가지 요소는 평소에 내 자신에게 던지는 질문이래요. 당신의 모든 행동과 관련이 있는 광범위한 주제인 거죠. 당신이 스스로 이렇게 묻는다고 합시다. 내가 나에게 이런 질문을 한다고 쳐봐요. 난 왜 성공을 못할까? 난 왜 성공을 못할까? 난 왜 이것밖에 안 될까? 난 왜 이렇지? 나 왜 이렇게 성공하지 못하지? 만약에 이런 질문을 던졌다면 당신의 뇌는 이 질문이 떨어지자마자 답을 찾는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 뇌는 굉장히 똑똑하거든요. 네. 자, 또다시 이번 프로젝트를 보란듯이 멋지게 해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이번 일을 성공적으로 해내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번 프로젝트를 아 진짜 짜릿하고 판타스틱하게 내가 멋지게 해내려면 나 어떻게 해야 될까? 마찬가지로 이런 질문을 던졌을 때에도 뇌는 질문이 떨어지자마자 답을 찾는데 작업을 시작할 거예요. 물론 이 질문에 당신의 뇌가 찾아낸 답은 앞에 질문을 받고 차반, 찾아낸 답과 상당히 다를 거죠. 상당히 다릅니다. 내 장점은 뭐지? 내 강점은 뭐지? 나 자신을 자랑스럽게 느끼게 해주는 건 뭘까?
음, 굉장히 성과를 잘 내고 뭔가를, 어, 일을 굉장히 잘 해내는 사람들은 이런 질문을 자기한테 잘한다고 합니다. 내 장점은 뭐지? 내 강점은? 나는 나 자신을 자랑스럽게 느끼게 해주는 거는 뭘까? 자기 자신에게 올바른 질문을 던지면 자신감이 형성이 된대요. 자, 다시 한번. 자기 자신에게 올바른 질문을 던지면 자신감이 형성된다는 거예요. 난 왜 성공을 못할까? 난 왜 이것밖에 못하지? 가 아니라 내가 이 일을 잘해내기 위해서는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 내 장점은 뭐지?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는 나의 가장 멋있는 나의 강점은 뭘까? 이렇게 질문을 던져야 나한테 자신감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신의 약점과 두려움을 부각시키는 질문을 던지는 것은 이거는 진짜 너는 왜 그것밖에 안 돼? 라고 말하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나 자책하는 말이잖아요. 나는 왜 성공을 못할까? 이거는 나한테 질문을 던지는 게 아니라 넌 왜 그것밖에 안 돼? 라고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 주는 것밖에 안 되잖아요. 그 크로스컨트리 스키 선수인 크리스틴이라는 여자 선수가 있었어요. 크리스틴. 음. 굉장히 여러 대회에서 늘 사 위로 들어오는 그런 징크스가 좀 여, 여러 번 있었나 봐요. 그런 이제 사 위로 들어오는 이 대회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대중매체에서 이 크리스틴에게 영원한 사 위라는 꼬리표를 달아준 거예요. 헤드라인에다. 영원한 사 위. 크리스틴, 영원한 사 위. 그런데요, 이 크리스틴은 자기 자신에게 결코 이런 질문을 던지면 안 됐겠죠. 난 왜 맨날 사 등이야? 나 왜 맨날 사 등이야? 왜 안 되는 거지? 이런 질문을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보통은 이런 질문을 할 것 같지 않아요? 왜 이런 질문을 하, 하면 안 되냐면 그 질문이 딱 입력이 되는 순간 뇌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시작한다는 거죠. 뭐라고 찾을까요? 난 충분히 강하지가 않아. 나한테 승자의 기질이 부족한가 봐. 나는 왜 마지막에서 잘 못하는 거지? 이런 답을 찾아내겠죠. 대신에 그녀는 이렇게 자기한테 물어야 됩니다. 자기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내가 일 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지? 내가 일 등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지? 이렇게 나 자신에게 질문을 바꿔야 된다는 거예요. 난 왜 맨날 사 등이야? 가 아니라 내가 일 등을 하려면 내가 어떻게 해야지? 내가 어떻게 해야지? 이런 질문.
네. 내면의 소리에 좀 더 귀 기울이고 성과를 극적으로 향상시키고자 하는 사람한테는 아침에 자명종이 울리는 순간부터 도전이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대부분 알람 소리를 들으면 어, 조금만 더, 조금만 더를 외칩니다. 몸도 그걸 우긴, 그 몸도 그걸 원한다고 우긴대요. 몸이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내 감정이 아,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라고 우긴다는 거예요. 아침에 눈 뜨자마자 드는 생각이 무엇일까요? 아, 너무 피곤해. 아, 나 딱 오 분만 더 자면 안 될까? 보통은 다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아요? 아, 좀만 더 자면 안 될까? 아, 조금만 더 자면 안 될까? 아, 피곤해. 자, 맞습니다. 이렇게 질문을 던지면 내 몸은 이미 이제 더 피곤해지는 거예요. 내 감정은 나 너무 피곤해. 나 더 자고 싶은 감정이 생기는 거죠. 그 답이 없죠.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어떻게 질문을 바꿔야 될까요? 어떤 단어를 내가 선택해야 될까요? 어떤 행동에 초점을 맞춰서 나에게 질문을 해야 될까요? 올바른 질문 던지기 역시 좋은 습관을 들이는 것과 관련이 있는데요. 당신의 감정은 당신의 모든 감각과 생각에 영향을 미칩니다. 감정을 통제하려면 자기 자신에게 하는 말을 의식적으로 이제 바꿔야 될 필요가 있는데요. 이렇게 바꾸는 거죠. 오늘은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자명종이 딱 울리기 시작하면 아, 더 피곤해. 아, 피곤해. 나 좀만 더 자면 안 될까? 아, 이게 아니라 자명종이 딱 울리기 시작하면 아, 오늘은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있을까? 오늘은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렇게 나에게 던지는 질문을 바꿔보는 거예요. 저는 이거 해봤거든요. 해봤는데 와, 눈이 번쩍 떠지는 거예요. 눈이 번쩍 떠지더라고요. 그리고 어, 딱 시계를 보는 순간 아, 나 조금 더 일찍 일어날 걸. 나 조금 더 일찍 일어날 걸. 내일은 조금 더 일찍 일어나야지. 이런 감정이 생기는 거예요. 나에게 던지는 질문을 바꿨을 뿐인데. 오늘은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오늘은 어떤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오늘도 나에게 멋진 일이 생길 거야. 오늘도 나에게 멋진 일이 생길 거야. 오늘 나에게 행운이 가득할 거야. 오늘은 어떤 멋진 일이 나에게 벌어질까? 나는 오늘 어떤 좋은 사람들을 만날까? 이렇게 질문을 바꿔보는 것만으로도 하루의 활력이 진짜 여러분, 와. 네. 이렇게 새로운 습관을 형성하려고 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행동을 의식하는 거래요. 자명종이 딱 울리는 그 순간 내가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냥 본능적으로 아, 더 피곤, 아, 좀만 더 자면 오 분만 더 자면 안 될까가 아니라 내가 의식적으로 자명종이 울리는 그 순간 아, 오늘은 내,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 오늘은 나에게 어떤 일이 나를, 좋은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이걸 의식적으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아, 음. 이제 당신은 아침에 눈 뜨자마자 자신에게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을 바꿨습니다. 전에는 오 분만 더 자면 안 되느냐고 물었지만 이제는 오늘은 어떤 일이 기다리는지를 묻고 있는 거죠. 여기에 목표를 떠올리고 삶을 넓은 관점에서 보는 것까지 더하면 당신은 이제 가장 중요한 세 가지 도구를 사용하게 되는 거래요. 네, 그건 틀림없이 당신을 침대에서 일어나게 하고 자신감을 북돋게 하고 자부심을 느끼게 해줄 거라고 합니다. 마침내 문을 잠그고 돌아서서 직장으로 출근할 때의 기분을 상상해 보래요. 저는 이거 느껴봤거든요. 진짜 진, 완전 좋아요. 아마 늦잠을 자서 아침을 거르고 십오 분이나 늦게 집을 나설 때와는 완전히 다를 것이다. 완전히 다를 것이다. 진짜 나갈 때 콧노래가 나온다니까요. 나에게 던지는 질문을 이렇게만 바꿔봐도, 그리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나에게 이런 확언이죠. 오늘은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생길까? 오늘은 나에게 어떤 좋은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을까? 오늘도 나에게 좋은 일들이 햇살처럼 쏟아질 거야. 어제보다 오늘은 판타스틱해. It's party time. 제가 한동안 진짜 많이 외쳤던 확언이거든요. It's party time. Yeah! 이러면서, 이러면서 일어났어요. It's party time. It's party time. 네, 그 저는 아직도 이제 벽에 많이 써서 붙여져 있는데, 아, 내일은 오늘보다 더 좋은 일이 생길 거야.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자고, 또 아침에 일어나서 오늘은 진짜 좋은 일이 나를 기다리고 있겠지? 라고 생각하고, 어, 이게 눈을 뜰 때 완전히 다른 이 느낌. 그렇지 않았을 때와 이렇게 나에게 확언을 하면서, 어, 집을 나설 때의 그 느낌. 저는 완전히 다른 그거, 룰루랄라 콧노래 나오는 그 감정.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많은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합니다. 얼마나 부담스러운지, 일이 얼마나 힘들지, 회의에서 분별 있는 말을 한마디도 못하면 어, 어쩔지, 첫 십 킬로미터를 지나는데 벌써 몸이 뻣뻣해지면 어쩌나 걱정하고, 상사가 틀림없이 자기한테 소리를 지를 거라고 노심초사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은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얘기가 아니죠. 단지 부정적인 생각 그 자체를 믿지 않아야 한다는 얘기래요. 당신이 똑바로 생각해야 한다는 말입니다. 네.
음. 여러분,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 다 할 수 있다고 믿으세요. 네. 그리고 이제 내 삶에서 부정적인 거, 부정적인 생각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 그 부정적인 생각과 그 부정적인 거를 떠올렸을 때 그렇게 될 거라고 믿는 거를 버리라는 거죠. 나는 잘 될 거야. 아니, 그 사람도 잘 됐고 저 사람도 잘 됐고 다 잘 되는데 그럼 나도 잘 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나도 잘 돼야죠. 잘 되는 일만 생각해야죠. 인생 너무 짧은데 부정적인 생각하고 안 될 거라고 생각하고 힘들고 고통스러운 생각하면서 왜 살아요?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만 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정말 사랑을 주고 행복을 주는 삶을 사는 것만으로도 사실 너무 부족한 인생이잖아요. 내가 행복해지고 싶다면 다른 사람들이 진짜 내 옆에 있는 사람들이 행복해져야 돼요. 내가, 내가 행복해지는 게 이제 첫 번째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결국 내 옆에 있는 사람이 행복해져야 내가 함께 행복해질 수 있는 거거든요. 그거는 이제 나 혼자 행복해졌을 때하고의 느낌이 완전히 다른 거죠. 그래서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들을 다 보잖아요. 음, 그러면 그 사람들은 누군가를 다 행복하게 만들어줬어. 다른 사람들을 다 행복하게 만들어준 사람들이 다 성공했어요. 휴대전화를 만든 사람은 처음에 공중전화밖에 없었고 아무것도 통신시설이 없었을 때 공중전화를 만들고 거기에서 이제 뭐 휴대폰을 만들어서 너무나도 편리하게 사람들이 행복하게 스마트폰 사용하게 되잖아요. 핸드폰을 만들고 스마트폰을 만들게 된 그 생각은 사람들에게 편리함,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사람들의 불편함이 없도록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려고 사실 만들어진 게 휴대폰이잖아요. 그거 만든 사람들은 대박, 성, 대박 진짜 부자 됐잖아요. 누군가를 편리하고 누군가에게 행복을 전해줬다는 거거든요. 네, 유튜브, 유튜브 이런 플랫폼을 만든 사람도 누군가는 이런 걸 원했다고요. 누군가는 이렇게 출퇴근을 하지 않아도 이런, 음, 이런 플랫폼을 가지고 직업이 되는 사람들, 너무너무 행복한 사람들도 많이 있잖아요. 그렇게 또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는 정말 좋은 정보들도 많이 얻고 많이 보고, 누군가는 이 유튜브 플랫폼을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행복을 주고 편안함을 가져다주고 누군가에게 돈을 벌게 해줬다고요. 이걸 만든 사람들이. 이게 결국 누군가를 편리하게 해주고 누군가를 행복하게 해줬을 때 성공하고 내가 원하는 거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나만 원하면 안 돼요. 나만 행복해지면 남들, 남들을 내가 어떻게 하면 행복하게 해줄 수 있지? 이거를 생각하면 여러분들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요즘에 이제 계속해서 그래서 이제 궁리하고 있는데요.
네. 요즘에 유튜브 하면서 아, 내 유튜브는 왜 빨리 성장하지 못할까? 이게 사실 남과 이제 비교하게 되면서부터 이제 약간 좀 딜레마에 빠지기도 하고, 아, 되게 난 되게 열심히 하는데 촉이 떨어지기도 하고 막 그렇거든요. 근데 예, 이제 요즘 제가 조금 좀 그런 과도기에 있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제 뭐 꼭 여러분들이 이제 뭐 다른 티비 많이 보시지 않더라도 저는 좋은 책을 읽고 또 저에게 좋은 깨달음을 얻게 하고, 또 저는 이제 책을 쓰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책의 내용을 내 그 영상 앨범에 하나하나씩 저장한다는 마음으로 하고 있거든요. 그렇지만 또 이렇게 영상을 보고 도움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어, 유민경 리포터는 또 계속해서 여러분들하고 함께 이야기하면서 성장하고 발전하고 그러면서 함께 정말 부자 될 수 있는 음, 네, 그런 이야기 가지고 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할머니 될 때까지 유튜브 하려고요. 네, 그때까지 여러분들도 함께 해주세요. 네, 영상만 들어도 어, 영상이 뭐 지루할 수도 있고 퀄리티가 떨어질 수도 있겠지만 에, 그냥 듣고만 있어도 아, 마음이 좀 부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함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서로 같이 응원하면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유민경 리포터는 이제 네, 가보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